일장 여섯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과 옷이 빛과 같이 휘어졌더라 그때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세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말할 때에 홀연히 빛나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봄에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명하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도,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하인줄 깨달으니라 <laughs> 그들이 무리에게 이름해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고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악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이 예수께서 꾸짖으니 귀신이 나가고 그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이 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서 나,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니라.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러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넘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니라. 없느 갈릴리에 모일 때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인자가 장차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제 삼일에 살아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매우 근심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니 반 세계를 만든 자들이 베드로에게 나와 이르되 너의 선생은 반 세계를 내지 아니하느냐 이르되 "내신다" 하고 집에 들어가니 예수께서 먼저 이르시되 심어라내 생각은 어떠하냐? 세상 임금들이 누구에게 관세와 국세를 받느냐? 자기 아들에게냐? 타인에게냐? 베드로가 이르되 "타인에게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렇다면 이들은 세를 면하리라." 그러나 우리가 그들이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내가 바다에 가서 낚시를 던져 먼저 오르는 고기를 가져. 입을 열면 돈한 세개를 얻을 것이니 가져다가 나와 너를 위하여 주라 하시니라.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서 나와 이르시되 천국에는 누가 크니이까? 예수께서 한 어린 아이를 불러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이르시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돌이켜 어린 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전이라. 누구든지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이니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나으니라. 시족하게 하는 일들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화가 있도다. 실족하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시족하게 하는 그 사람에게는 화가 있도다. 만일 내 손이나 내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내어 버리라. 장애인이나 달릴 전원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과 두 발을 가지고 영원한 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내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어 버리라. 한 눈으로 영생이 들어가는 것이니, 두 눈을 가지고 지옥풍에 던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없인 여기지 말라. 너에게 말하, 말하노니, 그들이 천사들이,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배웁느니라. 너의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의 길을 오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이 작은 자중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내 형제가 죄를 범하거든, 가서 너와 그 사람만, 사람 과만 상대하여 공고하라 만일 들으면 내가 내 형제를 얻은 것이요. 만일 듣지 않거든, 한두 사람을 데리고 가서 두세 증인의 입으로 말, 말마다 확증하게 하라. 만일 그들의 말도 듣지 않거든, 교회에 막 말하고, 교회에 말도 듣지 않냐거든, 이방인과 세리와 같이 여기라. 진실로 너희의 길을 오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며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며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의 길을 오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까 일곱 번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던 어떤 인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 만달란트 빚인자 하나를 데려오에 볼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를 몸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다 갚으리라 하거늘 그 종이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빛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테나리온 빚진 동료한 사람을 만나. 들고 목을 잡고 이르되 빛을 갚으라 하매그 동료가 엎드려 간고하며 이르되 나에게 참아주소서 갚으리이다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 빛을 갚으라고 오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내가 빌기에 내가 네 빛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과 같이 너도 내 동료들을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누와야 그 빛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들에게 넘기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니라. <laughs> 19장 예수께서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요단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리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린 것이 옳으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시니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그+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 아내 둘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잊지 못하였느냐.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그러므로 하나님이 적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여자오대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줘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예수께서 되시되 모세가 나의 마음에 완악함 때문에 안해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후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장가되는 자는 가늠함이라. 제자들이 이르되, 만에 사람이 아내에게 이같이 할진대, 장가들지 않는 것이 좋겠, 좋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람마다 이 말을 받지 못하고 오직 타고난 자라야 할지니라. 어머니의 태고로부터된 고자도 있고 사람이 만든 고자도 있고 천국을 해야 스스로 된 고자도 있도다. 이 말을 받을 만한 자는 받을지어다. 그대 사람들이 예수께서 안수하고 기도해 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들으시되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천국이 이런 사람의 것이니라 하시고 그들에게 안수하시고 거기를 떠나시니라. 어떤 사람이 죽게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행하여 영생 을 얻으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일은 오직 한 분이시니라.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을 지키라. 이르되 어떤 계명이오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가늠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언하지 말라. 내 부모를 공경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그 청년이 이르되이 모든 것을 내가 지켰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온전하고자할 진대 가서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며 하늘에서 보화가 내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음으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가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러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 어려우니라. 다시 너에게 말하노니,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laughs> 제자들이 듣고 몹시 놀라 이르되, 그렇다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그들을 보시매 이르시되, 사람으로서는 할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다할수 수 있느니라. 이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라 싸운데 그런즉 우리가 무엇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를 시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 나를 따르는 너희도 열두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심판하리라 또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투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되고, 나중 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아멘.